안녕하세요. PUBG 루오피스입니다. 2022년 9월 21일 배틀그라운드 신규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바로 버닝 치킨 페스티벌인데요. 다양한 의상과 장비 스킨 그리고 이모트가 출시했습니다. 버닝 치킨 페스티벌 함께 보시죠. 버닝 치킨 페스티벌 의상 세트 1번입니다. 한벌 의상과 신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의상이 섹시하게 나왔어요. 가격도 850 G코인이라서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요. 버닝 치킨 페스티벌은 보급형 스킨인 것 같습니다. 약간 수영복 같기도 한데 수영복은 아닙니다. 무늬는 뭐랄까 옛날 할머니 옷 같은 무늬인데 디자인은 할머니가 입을 만한 의상은 아니죠. 미라마 배경에 어울릴 것 같은 의상입니다. 무엇보다 신발이 이쁜 것 같은데요. 반짝이 신발 괜찮지 않나요? 버닝 치킨 페스티벌 의상 세트 2번입니다. 모자, 상의, 바지, 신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1290 G코인입니다. 약간 비싼 편이죠. 다만 아쉬운 점은 의상 세트 명칭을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닌가요? 1번, 2번, 3번, 4번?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에서는 선글라스가 있는데 선글라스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 선글라스는 옛날에 출시했던 거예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바지는 이쁜 것 같아요. 망사 디자인이라서 섹시한 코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닝 치킨 페스티벌 의상 세트 3번입니다. 가격은 1190 G코인이고요. 안경, 스카프, 재킷, 바지, 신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간 펑크한 디자인으로 나왔고 스카프가 있는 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경이 정말 이쁜데요? 제 취향이에요. 파리 선글라스라고 해도 되겠는데요? 다른 엽기적인 의상과 함께 코디하면 재미있는 컨셉으로 배틀그라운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닝 치킨 페스티벌 의상 세트 4번입니다. 가격은 500 G코인이고요. 상당히 저렴하죠? 저렴한 만큼 스킨 디자인도 이쁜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운동화는 이쁘네요. 상의는 다른 의상과 코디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바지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나와서 맨투맨이랑 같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버닝 치킨 페스티벌 헬멧 세트입니다. 개별 구매도 가능하지만 세트 상품이 저렴하죠. 가격은 650 G코인이고요. 1레벨 헬멧과 3레벨 헬멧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레벨 헬멧은 뭔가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 뿔이 엄청 많이 있어요. 펑크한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1레벨 헬멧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거의 2레벨 헬멧 아닌가요? 버닝 치킨 페스티벌 3레벨 헬멧입니다. 3레벨 헬멧도 뿔이 달려있는데 초록색 뿔이죠. 그리고 약간 아쉬운 게 헬멧 눈 부분에 초록 색깔 나와 있잖아요. 이거 찌릿찌릿하는 건데 움직이면 더 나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렴한 스킨에 그런 기능을 넣을 배틀그라운드가 아니죠. 버닝 치킨 페스티벌 배낭 세트입니다. 가격은 650 G코인이고요. 마찬가지로 개별 구매 가능합니다. 2레벨 배낭에 눈이 달려있는데 저 눈의 의미는 뭘까요? 반지의 제왕인가? 디자인도 별로고 색감도 별로인 것 같아요. 약간 밝게 나왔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소장하고 싶은 느낌은 안 드는데요. 버닝 치킨 페스티벌 3레벨 배낭입니다. 이건 그나마 나은 스킨인 것 같아요. 2레벨 배낭보다는 괜찮죠? 공짜로 주면 받겠는데 돈 주고 사고 싶진 않은 느낌? 이런 건 그냥 이벤트 스킨으로 뿌리면 안 되나?
버닝 치킨 페스티벌의 이모트도 출시했는데요. 이모트 수종 함께 보시죠. 승리 댄스 98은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모트를 추면서 앞으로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게 있어요. 자, 팀원들도 이모트를 추면서 앞으로 갈 수 있는데 저랑은 다른 이모트죠? 다른 이모트로 작동합니다. 새로운 기능이에요.
Go with the flow, take you high. Go with the flow, take you high. Go with the flow, take you high. Go with the flow. Go with the flow, take you high. Go with the flow, take you high.
버닝 치킨 페스티벌 판매 기간은 2023년 3월 22일까지입니다. 판매 기간이 엄청 길어요. 역시 보급형 스킨이죠. 판매 기간이 기니까 필요한 스킨만 구매했다가 나중에 구매하고 싶을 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닥 이쁜 스킨은 아니지만 가지고 있는 게 좋잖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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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